차렷! 경례! 준비! 조심 세기! 주먹 연속 지르기!
주먹 연속 지르기! 백! 백! 태권! 태권! 태권도! 태권도! 신성 태권도! 신성 태권도! 나는 할 수 있다! 나는 할 수 있다! 백!
매주먹! 네! 인체 삼 대 급소 지르기!
인체 삼 대 급소 지르기! 얼굴, 인중, 몸통, 명치, 아래, 단전, 태권도! 백!
바로! 쉬어! 발차기 준비!
네!
돌려차기 하나!
네!
둘!
네!
셋!
네!
발 바꿔!
네!
하나!
네!
둘!
네!
셋!
네!
발 바꿔!
네!
옆차기 하나!
네!
둘!
네!
셋!
네!
발 바꿔!
네!
하나!
네!
둘!
네!
셋!
네!
차렷! 준비! 태극 사장 시작! 바로! 쉬어!